다시 루벤에 왔습니다. 박영희 선생님 갤러리 루벤에 왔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여긴 갤러리 루벤입니다. 갤러리가 예쁘네요.
네. 어, 옮긴 지 얼마 안 됐대요.
예, 독특하네요. 그죠?
예.
어, 저는 이렇게,
음,
예, 이것도 어떻게 보면 역사잖아요.
네네.
시간이고, 그죠?
음, 네네.
뭐, 위에도 예술이네요.
예, 그래요.
<laughs> 이게 일, 일제 강점기 때부터 있던 건물이래요.
음, 네.
아, 선생님 작품을, 선생님 제가 여기 그 선생님 목소리를 넣으려면 선생님하고 사이 좋은 척을 해야 돼.
네. 예. 음, 네. 예. <laughs> 아, 이래서 하는 거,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옆에 살짝 붙으셔야 돼. 예, 이렇게 그냥 하시, 하시면 돼요.
네네.
예, 예.
예.
음.
음,
우선은 선생님께서
예.
색이 굉장히 좋은데요.
네네.
이 좋은 색을 이 도록에는 그대로 담을 수가 없잖아요.
네. 네.
그죠?
네네네. 그렇죠.
그런 거 가끔 경험하시죠?
네. 네, 경험하죠.
예, 전시 하실 때마다 속상하시죠?
네. 네네.
예.
<laughs> 네.
<laughs> 이번, 이번 작품에서도, 음, 지금 보면 이 도록하고 원작하고 차이가 좀 있네요.
음, 예. 네. 네, 뭐 차이가 많이 나네요. 네.
예, 이건 누구 죄일까요?
아, 글쎄요.
<laughs> 어떤 놈이 인쇄한 거야?
<laughs> 아, 아, 그렇지는 않은데, 왜 이럴까.
막 요거 혹시 요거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예, 예, 예.
사진을 잘못 찍었나, 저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예, 예.
그렇죠. 아, 사진을 잘못 찍었을 수도 있네요.
음,
저, 제가 아주 어려웠던 작업만큼은 어렵지 않은 작업인데, 음, 사진이 조금 잘못 찍혀 있을 수도 있는데, 요거는, 요런 작품들은 사진으로 표현하기가 이건 굉장히 어려워요.
네, 예. 음, 네네네. 예, 예, 예. 음, 예. 아, 이것도 잘 나오지 않았었어요.
그렇죠. 예, 왜냐면 여기가 지금 이, 이미 여기가 이렇게 명암이 생겼잖아요.
네네. 음, 음,
그죠?
예, 예.
예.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어, 사진을 찍기 위한 자, 완벽한 마무리가 안 되셨어도, 아, 요쯤에서 사진을 찍고 다음 작업을 해야 되겠다라든가, 그죠?
음, 음, 네, 네네. 찍어야 되겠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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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그럴 수도 있어요.
음,
예, 그럴 수도 있어요.
네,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에요.
네네.
그런데 그 작업을 꼭 해놓으셔야 돼.
음, 음. 아,
제가 작품보다도 작품은, 예술가의 작품은 영원한데 더 영원한 게 데이터예요.
네네. 음, 예, 예. 음, <laughs>
<laughs> 작품은 한 사람, 한 분이 소장하시지만 이 이미지는 수많은 분이 공유할 수 있잖아요.
네네. 예, 예, 예. 음, 음, 네네네.
선생님의 자식이 손오공 마냥 분신이 되어가지고 <laughs> 수많은 사람들한테 전달이 될 수 있는 건 데이터거든요.
음, 어, 어, 음, 예, 음, 아, 예.
그래서 선생님이 원하시는 진짜 화가 선생님들께서는 이 색상을 하나 선택하기 위해서 얼마나 큰 고심을 하는데 내가 그린 그림이 엉뚱한 색으로 나가면 그것만큼 속상한 게 없거든요.
<clears throat> 음, 예, 예, 예. 음, 음, 네, 그렇죠. 음,
근데 그건 어려운 작업이에요. 근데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
네네. 음, 음. 뭐예요?
해보는 거예요.
아, 아, 교정을.
교정을 내보는 거죠. 한 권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음, 네네네.
이렇게 만들 거다 그러면 어, 그럼 됐다 그러면 되는데 이거를 보지 않고 작업을 하셔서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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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음, 네, 네, 네네.
바쁘다고 아이 그냥 해. 뭐 보니까 저기 내가 저 메일로 받았는데 보니까 잘 나왔네.
음.
<laughs> 그냥 해.
네, <laughs> 네네네, 그렇죠.
그 정도면 됐어. 그러고 딱 받아봤는데 <laughs> 이건 뭐야.
예, 예, 음, 예, 음,
근데 대체적으로는 잘 되셨는데, 예. 아, 그 요즘 같은 시대에 원화만 보여줄 수는 없잖아요.
예, 네네네, 그렇죠.
그죠?
네네,
예. 그리고 이 원화가 다양한 쪽에 쓰이잖아요.
음, 음, 네네, 음, 네네네, 그렇죠.
예, 뭐, 어, 상품으로 개발될 수도 있고, 그죠? 예.
음,
아, 이건 탐난다.
네,
요즘에 이런 작품들이 저는 좋아 보이더라고요.
아, 아, 네네, 예, 분할해서, 예, 예, 음, 네네,
이런 형태로 그림 하나를 이렇게 분할해서, 분할해서 볼 수도 있고, 두 개를 붙여놓고, 예, 두 개를 구입할 수도 있고, 뭐 작가 선생님께서는 두 개를 구입하라고 하겠지만 형편이 안 되면
볼 수도 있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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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laughs> 하나를 한다?
<laughs> 아이고, 이러면은, 이러면 뭐라 그러지요?
예,
이거 저기 이산가족 만드는 거네.
예, 네, 그쵸, 그쵸.
<laughs>
나중에 대해서 다시 뭐 조각 퍼즐 맞추기를 하나요?
예, 이산가족. 예, 아, 좋네요. 그죠?
예, 예, 음, 음, 음,
예, 좋다. 아, 좋, 좋네요. 근데 저는 이제 꼭 이렇게 그림 보면서 제가 이, 저기, 나름대로 대단한 열정으로 그리신 선생님들한테 훈수 아닌 훈수를 좀 두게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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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뭐냐면, 이 빛, 빛 있잖아요.
네네네, 음, 음, 네, 네,
반사되는 거. 이, 이거 없는 작품도 참 좋을 것 같은데.
음, 음, 음,
이게 빛이 무광으로 처리가 됐을 때는 또 그건 그거대로 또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멋있고.
그죠?
아, 저는 일부러 여기 꽃은 유광으로 하고, 인물은 무광으로 했어요.
예. 예. 아, 아, 그러시구나. 역시, 역시.
예, 예, 그리고 작은 작품은 무광으로 했어요.
아, 아, 그렇구나.
예.
어, 예, 지금 여기, 음, 그렇구나.
무광, 무광이 섞여 있을 거예요. 아, 그게 무광이에요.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음. 선생님은 주로 그 작업을 주제를 어디, 어떤 주제로 주로
네. 저는 사람하고 꽃을 하는데, 예, 사람은 주로 이제 일상 속의 저 모습들, 그것을, 어, 표현하려고 해요.
사람하고 꽃하고, 예. 예.
그림으로 표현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를 들면 이 작품은 굳이 제목을 붙이면 어떻게 되나요?
예. 자, 슈퍼밴드인데요.
예, 슈퍼밴드?
예, 제가 슈퍼밴드라는 텔레비전 프로그램을 너무 열광하면서 <laughs> 봤었거든요.
전 못 봤는데요.
아, 그랬구나.
예.
예, 근데 거기에서, 거기에는 뭐 남자분도 많고 이런데, 어, 저는 뭐 우리 주부들 이렇게 생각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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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그, 뭐 동네에서 그냥 모여갖고, 이렇게 연주도 하고 하는 그런 거, 그런 뭐 재밌는 모습들을, 예, 표현한 거예요.
음, 좋네. 아, 예, 좋네요. 음, 그러면 요 작품은요?
예, 예. 이거는 제가 벽지, 벽지 대신 할 수 있는 고급 벽지라 생각하고, 그냥 밋밋한 그, 어, 벽지인데, 우리가 저 실증이 나면 금방 벽지는 교체하기 힘들잖아요.
예, 음, 그렇죠.
그럴 때 이 작품을 하나 벽지 대신으로 포인트로 주려는 그런, 그런 인테리어 그런 개념으로 그런 거예요.
예, 예, 예. 음, 이런 작품들이 실증이 안 나고 오래도록 두고 보아도, 그죠?
예, 네. 음, 음, 네.
예. 음, 이 작품은 해수욕장인가요?
이것도 일상적인 그건데 제가 뭐, 네, 우리 가족들 중에 <laughs> 예, 어떤 부부의 모습을 한번 나타내 봤습니다.
예, 예. 음. 아, 이 작품이 참 좋은데.
음, 음,
아, 이 작품이 참 좋아요.
예.
음,
소품으로 그 좁은 벽면을 좀 인테리어 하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예, 예.
예, 예. 우리가 소품이라는 말을 쓰지 말아야 돼요.
네, 아, 그렇구나.
다 큰 놈이든 작은 놈이든 <laughs> 대작인데.
<laughs> 아, 얘가 또 저 싫어하나 하면서.
<laughs> 아유, 그, 오히려 저기에 더 애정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네네. 네네.
뭐, 뭐 크다고 잘난 놈이 아닌데.
<laughs> 네.
<laughs> 소품을 우습게 하시는 경향이.
네. 네.
<laughs> 선생님은 그렇지 않은데, 이제 일반 보시는 분들이.
네네.
어떤 때는 소품이라고 집어가려고도 하잖아.
네.
예? <laughs> 그거 하나만 주면 안 되겠니?
네네네. 음,
아, 이거, 이거 참 좋네요.
음.
요건 어디서, 예,
아, 제가 고재를, 고재를 취급하는 집에서 구입을 했어요.
예, 예, 그러시죠?
예, 거기에 맞춰서 이제 그림을 그렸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야, 색깔도 그렇고, 이 색상하고 이 색상하고도 그 매치도 그렇고, 이 그림을 위해서 원래 만들어 놓은 것 같이 돼버렸네.
네네. 네네. 음, 음, 네네.
예, 이것도 선생님께서 조금 더 긁어내도 됐, 긁어내도 됐는데, 예, 이제 안 긁어내신, 아니죠.
아, 사포로요? 아, 그것도 좋은 방법.
안, 안 긁어내셨으니까 다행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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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가요?
긁어냈으면 큰일 나는 거지.
<laughs> 아하.
<laughs> 긁어냈으면 큰일 나는 거예요.
네네네.
요거, 요것도 사포질하면 안 돼, 이거.
그쵸, 그쵸. 예.
예.
음,
예. 예. 작품은 우리가 저기 산과 들에 있는, 우리가 등산하다 보면 무심코 지나가잖아요.
네. 응, 응, 네. 예.
아주 가까이 자세히 보아야 애정이 더 있잖아요.
응, 응. 예. 그쵸, 그쵸.
그래야 아주 귀한 꽃을 볼 수 있는데, 귀한 색도 보고, 작품도 이렇게
예. 그쵸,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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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부분 보면 이렇게 크게 보고, 예, 어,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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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쭉쭉쭉 흘러갈 수 있는데, 작품은 이렇게 봐야죠.
크게 보죠. 전체를 보죠. 응, 응, 예, 예.
이렇게.
음, 음, 음.
그죠? 또 전화가 오네.
아, 또 그러니까 또 새로운 느낌이네요.
예. 그러면,
어, 그러니까 좀 다른 느낌이네요.
예, 예, 예.
음, 음.
아, 이거 선생님. 아, 선생님, 요,
네,
뭐, 말씀 안 해주셔도 되는데, 제가 보기엔 뭐 한지 같기도 하고, 당나무 한지 같기도 하고, 텃밥인가?
예, 네, 예. 네, 톱밥이에요. 톱밥으로 한 거예요.
예, 아, 그러시구나.
네. 음.
아, 지금 선생님하고 잠깐 아주 비밀의 이야기를.
예. <laughs> 네.
<laughs> 그, 그 작품 하나만 보고도 이렇게 이야기가, 이 작품 하나 만들기에 얼마나 고심이 크세요.
음, 음, 음,
그런데, 예, 그런 그림이 나오면, 예, 이제 제가 이렇게 가끔 선생님 작품들 보면서 아주 버릇없게 엉뚱한 이야기를 해도 이렇게 흔쾌히 받아주시고 그러니까 촬영, 차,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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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요. 생각은 여러 가지니까 받아들여야죠.
아, 근데 사실은 별로지.
<laughs> 예, 예.
그 뭐, 난 나대로 그 세계가 있는데.
예, 예, 예.
<laughs>
그 자기 취사 선택하면 되죠.
아, 제가 작품, 선생님 작품 보고서 이야기가 많은 게 너무 좋아서 이제 뭐 좋으니까 자꾸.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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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좋네요.
음.
음, 저기도 또 뭐가, 좀 뭔가가 또 숨어 있네.
음, 선생님이 어떻게 보면 다양하게 시도하신 것 같지만 아주 일관되시네요.
네.
그죠?
예, 예.
예, 선생님 작품 세계가.
음,
음. 요 작품을,
네.
음, 어쨌든
음.
오늘은 루벤 갤러리 루벤에서 소소한 일상 박영희 선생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